아버지가 아들에게 결혼하지 말라는 이유. 경제적 부담 폭탄. 집값이 하늘을 찌른다. 결혼하면 네 월급으론 집 구하기도 벅차다. 신혼집 전세대출 이자에 허덕이는 후배 부부를 본 아버지는 아들아, 결혼하려면 집부터 있어야 한다지. 서울 아파트값 보면 차라리 달나라 땅을 사라. 집값이 너무 비싼데 대출을 받아서 사면 갚아본 사람들은 잘 아실 거예요. 한 달 한 달이 이자가 나올 때마다 너무 괴롭다는 거를. 빚이 없는 게 좋긴 합니다. 그래도 능력이 되시면 대출받아서 집에다 투자를 할 수는 있다. 결혼식 허세. 아버지, 결혼식 예물 예단 돈 쓰는 건 결혼이 아니라 장례식 같더라. 너무 많이 쓴다 이거예요. 네 고모 결혼식에 돈 천만 원 썼다더라. 결국 빚 갚느라 신혼여행도 못 갔다. 결혼식에 너무 과도한 지출을 해버리니까 빚을 질 수밖에 없었고 신혼여행도 못 가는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이혼 리스크. 네 삼촌 봐라. 이혼 한 번에 재산 반토막 나고 우울증까지 얻었다. 삼촌이 이혼하고 재산 반 날리고 매달 위자료 내며 눈물 젖은 밥을 먹는다. 이런 남성분들이 지금 너무 많아요. 대한민국의 이혼법이 하루빨리 바뀌어야 합니다. 맞벌이 전쟁. 네가 가장 노릇 혼자 못한다. 근데 맞벌이 해도 다툼만 늘더라. 요즘은 맞벌이 안 하면 못 산다. 근데 맞벌이 해도 집안일 분담 때문에 싸움판 난다. 여러분, 보통 맞벌이를 하면 남자들이 일을 더 많이 하고 돈도 더 많이 벌어옵니다. 그런데 집안일 분담은 반반이에요. 안 하면 또 싸우고 여자 쪽에서 이해를 못 해줍니다. 왜 그런 거죠? 명절 전쟁. 명절마다 치킨 게임이다. 어느 집에 먼저 가냐로 싸우고 결국 원수가 된다. 설엔 처가, 추석엔 시댁. 이거 잘못 선택하면 결혼생활 끝이다. 맞는 말이에요. 그리고 대부분 여성 쪽에서는 남자가 양보하기를 바랍니다. 쉽지 않아요. 육아지옥. 애 낳으면 네 인생 끝이다. 새벽 세 시마다 우는 애울음에 넌 좀비 된다. 밤마다 애울음에 못 자고 기저귀값 때문에 통장 잔고는 울고 있다. 여러분, 자식이 나오면 그때부터 드는 돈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려면 쉬지 않고 일을 또 해야 돼요. 사는 게 쉽지 않습니다.